기념품이랑 책 받아서 서명하러 가시면 돼요.
뭘 만들어야 되는지 그 중에서 아주 뒷다리 하나를 붙잡든지 해야 되겠다.
해야 되겠다. 소통을 여러분이 좀 안 하면 팀이 쉽게 깨집니다.
2개월짜리 빡빡한 일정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조금 더 여러분이 이렇게 눈 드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보고 그 다음에 뭐 호주로 가서
되는 거고 소통을 많이 해야 되겠다. 소통을 여러분이 좀 안 하면 팀이 쉽게 깨집니다.
하니까 끝나. 그럼 그 다음에 이것까지 뭐 하지? 이런 거에 대한 걸 여러분.
이번에 좋은 멘토분과 좋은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좋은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프로젝트를 마무리해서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한이음데이에 참여하게 돼서 이제 멘토분과 멘티 팀원들과 많이 친해져서 좀 더 프로젝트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고 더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고 싶습니다.
확인하는 그런 테스트인 거예요. 1 더하기 2를 했는데 2가 나오거나 4가 나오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. 예, 그런 코드를 짜는 게 유닛 테스트고요. 이렇게 예를 들어서 구글은 다 모든 거 알려주시니 구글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게 신이 사서 다르고 세 번째 사람은 뭐라죠? 인풋 값이 만약에 뭐 1보다 크고 3보다 작으면 true고 아니면 경우 있거든요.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러면 안 내는 게 유리하고요. 사실은. 네, 그런 경우 있거든요. 테스트까지 끝내준다고 one shot build거든요. 네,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또 질문 있으세요?
사부님에게 축하 말씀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또 멘티들하고 정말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 과정 속에서 약간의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멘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작년에 처음 멘토링을 시작했는데요. 처음에는 이제 시간도 많이 뺏기지 않을까 우려도 하고 그리고 열심히 또 해봤었는데 예상과 다르게 굉장히 시간이 뺏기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많은 걸 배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멘토, 멘티가 다 함께 열심히 해서 좋은 시간을 가졌고 또 함께 성장하는 계기가 됐었습니다. 올해도 이 멘티 분들과 많은 멘토님들 모셨는데요. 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그 주말입니다. 그래서 그 주말에 550여 분 가까이 지금 이 자리에 모여 계시다. 앞으로 여러분들께 그 평등한 기회를 최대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이 사업을 최대한 지원을 하고 또 적극적으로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정이 있기 때문에 소중한 주말을 반납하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번 특강을 통해서 학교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회사에서의 실무적인 경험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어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그리고 지금 다른 대학교에서도 많이 와가지고 다른 대학교 사람들과도 좀 연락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팀 과제랑 앞으로 남은 일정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실 건지 각오 한마디.
남은 일정 일단 팀 미션이 남아있는데 그거 일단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내일 시상식에 최대한 시상할 수 있는 그런 <laughs> 쪽으로 했으면 좋겠고요. 남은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은 어차피 11월까지 일단 공모전 준비를 하는 건데 그거 준비 잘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에서 온 교통혁명 기술에 대해서 저기 이게 뭐죠? 그러니까 1900년도 뉴욕 5분가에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지능, AI 지능하고 그 다음에 뭐 클라우드,
근데 물론 이제 아마존 에코가 훨씬 먼저 해놨고, 근데 이게 보니까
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이렇게 말씀드려요. 근데 이런 말동 대란을 뭐 이렇게 바뀌면 정말 바뀌는 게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우리가
갖고 있고 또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고 충격, 좀 빠른 거고 또 하나는
쓰나미라는 하고 그 외에 이제 음성인식 관련해갖고도 엄청난 그 음성인식 승차를
사람만 찍고 있는데 <laughs> 너무 해가지고.
스마트 어댑터 팀 베스트 축하드립니다. 네, 세 번째 맨인블랙 팀 축하드립니다.
의미를 뒀어요. 그래서 돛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추진력을 이용해서 저희가 지금 앞으로 했던 완료한 과제를 적었고요.
저희는 이 개발사랑 사용자 사이에 그 스마트락이라는 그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
네, 저희는 많이 실용화되어 있는 스마트 어댑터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. 휴대폰으로 스마트 어댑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고요.
그리고 핸드폰을 가지고 병원에 가면은 그 beacon, 병원에 beacon이 설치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beacon을 통해서 이제 이 사람이 왔다 안 왔다 이거를 체크를 해서.
뭐 다양한 한이음에 대한 취지라든지 소개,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좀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수행하는 과정을 학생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한번 리뷰를 해 주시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는 프로젝트 진행할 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네요.
멘티 학생들한테 지도를 해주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저도 이렇게 배우게 되기도 하고 멘티 학생들도 만족감도 좋아지고 또 가르치다 보니까 그런 피드백들이 필요할 텐데 그런 피드백 하는 것도 많이 얻게 이렇게 됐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직업도 만족하지만 이 멘토, 멘티하는 활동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.
여러분들 혹시 남자친구, 여자친구 있어요? 아, 왜 그랬어? 확실하게 하고 가는 거예요. 왜냐하면 잘 보세요. 이 주변에 혹시 이렇게 지금 앉아있는 옆에 있는 친구들 알아서 앉아있어요? 저는 잘 모르겠는데 친구들은 저한테 장금이라고 합니다. 얘기해요.
19년 아시아 최초로 프레지던트급 골프대회가 인천 송도에서 열렸습니다. 수영보다 더 많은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. 수영을 많이 탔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그 다음에 사격입니다.